야, 아이고, 안녕. 아이고, 이 녀석. 이거 뭔 소리야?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순덕이, 순덕이 불렀어? 아이고, 그래요. 아이고, 순덕이 불렀어? 엄마 불렀어? 기다려. 약 다 줄게. 약 좀 줄게. 야, 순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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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 이 자식. 여기 있잖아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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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이리 와. 그래. 약을 탔습니다. 약을 탔어. 야, 이리 와. 이리 와, 일로 와. 이리 와. 여기다 간식을 줬는데 안 먹고 저렇게 밖에 나가서 앉아 있습니다. 우리 순덕이는 약을 탔는데 열심히 먹고 있어요. 아래다가 쫙 깔아가지고 추루에다 섞어서 주고 위에는 약을 전혀 안 타야지 먹지, 아니 위까지 다 섞어서 주면 안 먹더라고요. 아이고 아이고, 입 좀 봐. 아이고 어떡하냐 우리 순덕이.